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테마파크. 하지만 다양한 놀이시설이 있는 만큼 그로 인한 안전사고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어린이 안전을 위협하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선 어린이와 보호자의 주의가 필요한데요. 어린이 놀이시설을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 지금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대기 중에 울타리에 걸터 앉거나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 사진을 찍는 행동은 넘어지거나 놀이기구에 부딪힐 위험이 있으므로 조심합니다. 전기시설, 화기시설, 울타리 내부 등 접근 금지 구역이나 운행하지 않는 놀이시설에 들어가면 위험하므로 출입금지 구역에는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각 놀이기구는 키 제한이 있는데요. 키 제한은 정해진 키보다 작은 사람은 놀이기구에 탑승할 수 없다는 기본적인 안전보장 조건이므로 정해진 제한에 맞춰 탑승합니다. 또한 임산부, 노소약자, 음주자 등 신체적으로 안전 위험이 따르는 사람은 놀이기구를 이용할 수 없으며 고혈압, 심장질환, 디스크 등을 앓고 계신 분은 놀이기구 이용을 스스로 자제합니다. 어린이 전용 놀이기구를 탈 때에는 출발 전에 반드시 보호자와 탑승을 하고 하차할 때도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어린이와 함께 이용할 때는 안전바나 안전벨트가 제대로 작동되었는지 보호자가 반드시 확인한 후 안전봉을 두 손으로 잡게 한 다음 출발합니다. 이 밖에도 물놀이 시설이 있는 곳에서는 미끄러지기 쉬우므로 뛰어다니는 행동은 하지 말아야 하며 놀이기구 간 이동 시 계단 등의 미끄럽거나 날카로운 부분을 주의해서 다니도록 합니다. 놀이기구 탑승 시에는 바른 자세를 갖춘 다음 안전벨트를 착용했는지 점검합니다. 놀이기구의 기종마다 각기 특성에 맞는 안전장치의 종류와 장착 방법이 다르므로 반드시 운행요원의 안내에 따릅니다. 개인별 안전장치가 없는 놀이시설의 경우 함께 탄 사람들이 서로의 안전점검을 확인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안전장치가 없는 놀이기구에서는 탑승 중 일어서거나 뛰어내리는 등의 돌발 행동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운행 중 일어서거나 안전장치를 풀거나 또는 놀이시설의 문을 열거나 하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또한 창으로 손을 내밀거나 운행 중 음식물을 먹거나 친구들과 과격하게 장난하는 행동 역시 위험하므로 하지 않습니다. 이 밖에도 정지하기 전에 안전장치를 풀거나 정지하고자 서서히 움직이는 동안 놀이기구에서 뛰어내리는 행동은 매우 위험하므로 결코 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탑승객은 자신의 소지품을 확인한 후 천천히 놀이기구에서 지정된 출구로 나갑니다.
정전 등으로 운행이 정지한 경우는 안전장치가 가동되어 정지한 상태이므로 당황하지 말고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 침착하게 행동합니다. 청룡열차 등 일부 놀이기구는 다시 가동되는 데 시간이 소요될 수 있는데요. 만일 놀이기구 옆에 비상계단으로 걸어 내려오도록 안내요원이 안내한다면 침착하게 지시에 따릅니다. 만일 인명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어, 아이가 다쳤어요. 도와주세요.
가장 먼저 안전요원에게 연락하여 응급조치를 받거나 일일구에 연락하여 도움을 받습니다. 이때 응급환자의 상태를 자세히 말하고 지시에 따라 응급처치를 합니다. 머리를 다쳤을 때는 먼저 몸을 고정하고 특히 목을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토하거나 졸면서 잠만 자려고 하거나 코에서 피가 날 때에는 병원으로 즉시 데려갑니다. 골절상을 당했을 때는 먼저 심한 출혈을 멈추게 하고 골절 부분의 고정은 부상 부위의 위아래 관절을 포함하여 가능하면 길게 되어야 합니다. 특히 어린이의 경우 불필요하게 움직이는 것을 막습니다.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 알아두셔서 어린이는 물론 온 가족의 안전을 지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